네, 안녕하십니까. 방랑 허삿갓입니다. 예, 또 다른 예, 닉네임으로는 하수바둑이라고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요즘 이 하수바둑이 예, 이렇게 유, 바둑 유튜버에 맞들여 가지고 뭐 이렇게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예, 물론 이제 바둑을 혹시 이제 초보님들이나 뭐 좋아하시는 분들 혹시 제 채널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우연치 않게. 그러나 저는 바둑 사범도 아니고 또 바둑의 실력자도 아닙니다. 하수입니다. 그래서 제 예, 그 방송은 하수바둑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대부분이 다 하수바둑입니다. 예, 고수들은 좀 드물죠. 예. 그리고 이제 프로들은 뭐 바둑 자체만 뭐 연구하신 분들이라 뭐 저희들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. 예, 전문가 즉 프로하고 우리 같은 이제 완전히 아마 중에서도 저 같은 경우는 하급자거든요. 예, 그런데 이제 이런 방송을 하는 이유는 우리 이제 대부분의 그 바둑을 하시는 분들이 저와 비슷한 하수들인데, 이런 하수들의 정말 그, 그 실수, 뭐 이런 것들이 <laughs> 오히려 더 스릴도 있고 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? 예, 잘 나가다가 이기고 있다가 언제 덜컥수 나와가지고 전세가 <laughs> 역전될지 모르니까. 예. 그리고 이제 제 기력은 기력이랄 것도 없습니다. 저는 바둑을 기본기나 이런 것부터 배워본 적이 없어요. 그냥 예, 이렇게 눈퉁으로 이렇게 배운 거기 때문에. 그, 그러나 이제 굳이 이제 어떤 기력을 <laughs> 얘기한다면 이제 타이젬 그 인터넷에서는 잘 뒀을 때 한 이 단, 아, 여기 이제 타이젠 이 단, 그 다음에 막 술 먹고 막 이상하게 둘 때는 삼 급까지 빠졌습니다. 최근에 뭐 제가 좀 술 먹고 <laughs> 바둑을 많이 둬가지고 한 삼 급까지 빠졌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이 급으로 올라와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에, 기원의 일 급이면 타이젬에서 한 팔 단, 구 단들이고요. 기원의 이 급이 한 타이젬 육, 칠 단, 그 다음에 기원 삼 급이 삼 단에서 오 단, 그 다음에 이제 기원 사 급이 한 이 급에서 한 이 단 정도 그 사이. 그러니까 제가 한 사 급 정도죠. 그다음에 삼 급으로 이제 밑으로 하면은 기원 오 급, 육 급 이렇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기원 바둑으로 보면 저는 사 급 정도입니다. 예, 약한 사 급입니다. 예. 그래서 제 바둑을 뭐 이렇게 뭐 어떤 교과서적인 바둑이 아닙니다. 하수 바둑입니다. 그래서 어, 제 바둑에서 배울 점은 없고요. 다만 이런 하수 바둑을 즐기는 것은 상대가 언제 어떻게 실수를 하고 또 저럴 때 그 잘못 두는 수를 발견해 가지고 그 이제 그 그런 눈을 기르는 것이 아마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고, 그러나 도움이 안 되더라도 그 하수 바둑의 그 번번이 발생하는 그런 예, 실수들, 실수가 아니고 그게 실력이죠. 그런 것들을 또 구경해 보는 것도 <laughs> 또 재미가 있고, 또한 그 뭡니까 또 이제 바둑을 저 같은 하수들에게는 어떤 반면 교사를 할 수도 있는 뭐 그런 예, 것으로 뭐 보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 급하고 대국 한 건데 제가 뭐 십팔 집 반을 이겼습니다만은 그 전에 그 상대의 대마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있었어요. 그런데 그걸 놓쳤습니다. 예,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백을 잡았고요. <clears throat> 예, 역시 이제 상대는 화점으로 예, 했고 저는 소목으로 걸쳤습니다. 예, 상대가 이제 일 단에는 좀 넓, 넓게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저 역시 이제 상대가 넓게 오는 만큼 저도 좀 조금 넓게 벌렸습니다. 상대가 상변 쪽으로 이제 지켰고, 예, 저는 이때 이제 상대 그 좌상의 삼삼에 침입을 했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삼삼의 그냥 기본이 이제 예, 삼삼의 기본이 이제 그 전개됐고요. 예, 뭐 여기까지는 뭐 여기에서는 이제 좌상에 흑은 뭐 실리가 있음이 있고 이제 에, 흑은 그 좌변의 그 어떤 큰 세력을 만들었죠. 예. 그리고 이제 하변 쪽으로 흑이 다시, 다시 들어왔고, 저는 여기에서 이제 여기가 한 네 점 정도로 이렇게 뻗어 있으면 사실 이렇게 젖히는 것도 별로인데, 두 점 머리나 세 점 머리는 이렇게 이렇게 제끼, 제끼는 걸 두드린다고 하더라고요. 머리를 두드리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걸 안 뻗길래 이제 두드렸습니다.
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예, 좌상의 실리 및 예, 상변에 좀 세력을 만들었고요. 예, 조금 그 흑은 예, 좌변 쪽에서 좀, 좀 확정가식으로 이제 그 어떤 그 집 모양을 확정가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러나 이게 또 전개되다 보면 또 이쪽이 또 다 깨집니다. 예. 또 우상에서 삼삼을 한번 다시 팠습니다. 예. 그리고 우변을 이제 흑이 벌리니까 저는 예, 우하를 또 좀 벌렸죠. 네, 뭐 특별하게 여기서, 여기서는 이제 어떤 뭐 이건 아마 그 전문적인 그 프로, 그, 그 고수님들의 그 바둑이 아닙니다. 하수바둑입니다. 음, 여기서 이제 보통 좀 마음 약하면 이렇게 밑으로, 밑으로 이렇게 기거든요. 사실은. 에, 밑으로 이렇게 보통 기면서 그 자하 집을 이제 확보하려고 하는데, 에, 저는 위에서 눌렀습니다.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. 이건 위에서 누르는 것이 통한 경우에는 이제 예, 자하의 집이 좀 커지겠죠. 그러나 안 통하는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상처를 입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누르는 건 더 공격적이고 밑으로 이제 이렇게 지키는 건 수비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전투를 좀 하다가 이게 이제 예, 패가 됐어요. 예, 패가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제가 백입니다. 그래서 이제 패로 우, <clears throat> 우하 쪽으로 이제 이걸 이제 갈라치기를 했죠. 제 백을. 제가 보기에는 자하가 더 크게 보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자하 패를 회수했습니다. 예, 그에 대한 대가로 이제 우하의 지분이 이제 좀 깨지면서 이제 제 백이 양쪽으로 이산 가족이 됐죠. 근데 저는 이제 이때는 그 우변에 있는 백 한 점을 버립니다. 그냥 이걸 살리려고 하다가는요, 뭐 <laughs> 잘못하면 또 이 하변에 제 백이 죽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하나는 뭐 적은 것을 버려야 됩니다. 큰 것을 취하고. 예.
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이제 뭐 뒀습니다. 어, 여기에서도 이제 우상에서도 조금 흑이 좀 받는 모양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저렇게 한 다음에 제가 이렇게 한, 왜 저렇게 했을까? 왜냐하면 바로 글쎄요, 뭐 흑의 뜻을 잘 모르겠어요. 바로 이제 여기 예, 바로 여기로 제끼는 게 일반이거든요. 예, 그러면은 저도 한번 제껴주고 어, 그 다음에 흑은 어떻게 합니까? 뭐, 어, 이중으로 이렇게 제끼는, 제치는 건 조금 부담스럽겠죠. 예, 이랬을 때는 뭐, 이렇게 했을 때 있고, 이건 안 됩니다. 아무튼 여기 백이 여기가 두 점이 있을 때는 되는데 세 점이 늘어져 있을 때는 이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백이 이렇게 제끼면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하고 맞고 할 때 이렇게 지키는 게 이제 일반이거든요. 이게 이게 이제 일반적인 정석인데 상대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했어요. 좀 원래 이건 또 저도 뭐 조금 상대가 저렇게 해, 상대가 저렇게 해줬을 때는 에, 뭡니까? 어. 이렇게 했을 때는 또 <laughs> 열로 백이 나가는 게 더 낫습니다. 그런데 열로 제가 안 나갔고 예, 실전에서는 이제 우상 뭐 이게 젖히는 것부터 먼저 했어요. 그리고 아 여기서 제가 이제 이걸 끊고 나와서 싸우려고 이걸 일부러 이렇게 열로 안 나갔네요. 지금 보니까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상변의 흑세점하고 이제 이 백두 점 나가는 거하고 이제 싸움이죠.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흑을 저는 이걸 좀 제가 그 상대방 그 잡는 걸 잘 못해요. 그래서 이건 충분히 상변의 흑을 아마 고수분들은 잡을 수 있을 텐데 저는 못 잡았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살려주고, 그리고 이제 좌변에 이제 흑을, 흑집을 좀 이제 깨로 들어갔습니다. 예, 제가 <clears throat> 이제 흑, 이제 흑을 깨로 들어갔죠.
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진행이 됐고요. 여기서 이제 제가 좌변의 흑을 좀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습니다. 아, 여기 있습니다. 여기, 여기서 여기서 이제 지금 보면은 흑이 여기가 집이 없지 않습니까? 집을 만들어 봐야 여기서 이제 흑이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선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내가 일단에는 조용히 좀 내, 내리, 내리고 그러면은 상대는 일단 여기를 막든가 여기를 막든가, 여기를 막아도 저는 뭐 이렇게 달리고, 아니 뭐 거의 뭐 비마 달리기로 해도 여기에서 흑이 두 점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어렵고 설령 흑이 이쪽을 막아도 저는 여기에서 이렇게 젖히면 이제 흑이 호구 모양을 펼치면서 이렇게 백이 이을 때 이렇게 해버리면은 거의 뭐 두 점이 나는 분위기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네, 제가 이렇게 젖힐 수가 없잖아요. 제게 이렇게 아다리가 되니, 그 단수가 되니까. 네, 그래서 어? 어떻게 되죠? 아무튼 예, 그래서 이 경우에는 여기서 제치면 안 되고, 그리고 만약에 이거 여기, 여기에 손을 빼고 제가 이쪽에서 만약에 이렇게 한다, 이렇게 내린, 아니, 아니지. 아, 제가 이 조작을 잘못했군요. 내린 다음에 만약에 이, 이, 저 흑이 만약에 이렇게 뭐 맞거나 했을 때 제가 이제 이쪽에서 이걸 잡으려고 들어가면 이렇게 흑이 맞으면서 이게 건너가 버립니다. 이쪽으로. 네, 건너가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이제 흑을 못 잡고, 이렇게 내린 다음에 여기서도 중요한 게 이게 젖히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조용히 내려서야 됩니다. 네. 그러면 이제 흑이 이제 궁도를 넓히려고 이렇게 되겠죠. 여기에서 <clears throat> 이제 요렇게 한번 두면은 열로 이렇게 백이 넘어가는 수가 있잖아요. 흑이 이제 여기 뒀다고 하고, 만약에 이게 흑이 여기서 안 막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백이 이렇게 건너가 버리면 진짜 두 집이 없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여기서 했을 때 흑이 이제 제가 이렇게 해놓으면 흑은 여기를 막아야 돼요. 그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? 어, 아무튼 여기에서 뭐 이렇게 해놓고 막고 이렇게만 해도 어떻게 됩니까? 두 집이 납니까? 어떻습니까? 아무튼 이건 에, 또 나중에 보면은 이렇게 여기 막 끊고 여기 흙이 있고 막 이러다 보면 이제 여기는 이제, 이제 따먹는 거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제 설명하니라고 그런 겁니다. 여기에서 아무튼 흙이 두 점이 그러니까 저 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좀 효과적으로 방어를 했으면 이걸 좌변을 죽이면 이제 게임이 끝났겠죠. 근데 조금 이제 수가 역시 하수들이니까 이렇게 잘못하고 여기서 젖혔어요. 이 젖히면 안 되는 건데. 그래서 그냥 좌변을 살려주고 다시 이제 상변에 제 백이 아직 미생이니까 이제 이걸 살리려고 원래 이제 좌변 흑을 공격하다가 좌변 흑이 살아버리니까 이제 제 에, 돌이 미생이 된 거죠. 음. <coughs> 그래서 이제 이걸 뭐 살리려고 쭉 뭐 갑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살릴, 그러니까 흑을, 그 자기 돌을 살릴 때는 무조건 도망 다니면 안 되고 그 상대의 집을 이렇게 파괴할 수 있는 동작, 그리고 상대가 안 받을 수 없는 데다가 둬야 됩니다. 여기에서 이제 흑은 어떻게든지 뭐 제 제 걸 잡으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제가 이런 데를 또 들어가면, 물론 이건 젖히면 또 되네요. 하지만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또 어느 정도 예, 흑의 뭐 허점과 저희 궁도가 좀 만들어지거든요. 아무튼 뭐 이건 제가 지금 방송이 갑자기 길어져서 빨리 마치려고 예, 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그 항상 그 자기 궁도를 넓힐 때도 상대가 받아줘야 됩니다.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은 상대가 안 받아주면은 이건 뭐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안 받아줘 버리면 호구를 치거나 뭐 이러면 자꾸 뭐 이렇게 뭔가 이 궁도가 넓혀지잖아요. 그래서 예, 상대가 그 받는 자리로다가 두면서 자기 이제 궁도를 넓혀 나가야 되거든요. 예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 상변의 백이 무사히 탈출을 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예, 제 모양 안형, 안형을 다 갖추었죠. 사는, 그리고 이제 하변 백하고도 다 연결을 시켰습니다. 예. 이렇게 이제 뒀고요. 제가 또 하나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 두다가 예, 두다가 지금 보면은 제가 여기서, 여기서 지금 이 보면은 이 그 이 중앙 흑이 이게 지금 백에 의해서 완전히 싸발려져 있거든요. 이게. 그리고 이 흑이 완전히 미생입니다. 충분히 잡을 수 있었어요. 제가 실전에서는 여기를 먼저 젖혔어요. 여기를 먼저 젖혔는데 이, 이게 바둑이 그 수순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여기를 먼저 젖히면 안 되고 여기를 먼저, 아니고 잠깐만요. 이게 예, 놓아보기를 해야 됩니다. 여기를 먼저 단수를 쳐야 됩니다. 뭐 흑은 뭐 이어야 되겠죠. 그때 이제 하변에 이 한 집을 없애려고 여기를 젖힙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는 <laughs> 한 집도 없으니까 이 안에서 두 집이 나와야 되는데 흑이 뭐 두 집을 어떻게 안형을 만들려고 이렇게 해도 어떻게 됩니까? 흑은 열로 이렇게, 아, 백은 들어가고, 그러면 이제 집이 이제 깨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또 어떤 집 모양을 갖춰도 백이 또 들어가고, 이러면 여기에서 두 집이 안 나옵니다. 흑이 여기서 탈출한다고 해도 이렇게 막고 나가도 여기서 이렇게 끊어지니까, 예, 끊어지니까 여기에서 뭐 흑이 안 나오고 뭐, 뭐 이쪽으로 단수를 쳐도 저는 이렇게 있어버리는 그만이니까 이 흑이 잡혔어요. 중앙이. 제가 잘 뒀으면. 그런데 역시 이제 그 제가, 에, 제가 이제 실전에서는 이쪽을 단수를 먼저 치고 이쪽을 젖혀야 되는데 이쪽에 젖히는 것을 먼저 했어요. 예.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? 여기에서 제 수가 이게 좀 이렇게 단수로 몰려갖고 제가 보강을 해야 되는 여기 국면이거든요. 그래서 흑이 그렇게 해버리니까 어, 흑이 살았어요. 흑이 살아버렸죠. 예. 흑이 살았어요. 그래서 이 <clears throat> 좌변의 흑을 잡는 기회하고 중앙에 이 흑을 잡는 그 대마를 잡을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, 예, 그걸 그리고 이제 실전에서 바둑을 두다 보면 이게 뭐 짧은 시간에 막 초읽기를 하다 보니까 막 정신없이 쫓겨가지고 그냥 수가 안 보입니다. 특히 저희들 같은 하수들한테는 정신이 없어요. 그냥 인터넷 바둑이라 얄짤 없어요. 그냥 시간 탁 지나면은 초읽기라는 게 있어갖고 그래서 훨씬 그 좀 두기가 힘듭니다. <laughs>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<clears throat> 이제 끝내기로 예, 끝내기로 이제 끝난 거죠. 나머지는 이제 끝내기는, 끝내기도 굉장히 중요한데, 이제 왜냐하면은 한 집, 두 집 싸움 깨는 거거든요. 여기를 내가 먼저 뒀을 때 한 집, 한 집이나 더 이익을 보느냐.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막 정신을 두다가 자충수를 둬가지고 그냥 다 살아있는 바둑을 또 죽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이제 바둑은 끝났고요. 그래서 제가 십, 여섯 집 반 공제하고도 십, 아니, 아, 제가 백이죠. 제가 십팔 집 반을 이겼습니다. 반면에서 약 열두 집을 이겼다는 얘기죠. 네. 우리 하수 바둑을 한번 이제 바둑을 혹시 좋아하신 분들, 어, 저 같은 뭐 완전 그 초고수님들의 해설 이런 걸 들으면 사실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. 뭐 그런 분들의 해설을 이해할 정도면 뭐, 뭐 기원 일, 이 급, 뭐 타이점에서는 뭐 아마 한 칠, 팔, 구 단 정도 돼야 그 이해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동병상련의로 예, 저 같은 하수바둑도 구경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